네, 요즘 정말 많이들 찾아주시고 많이들 가입하시는 간병인보험 정말 필요할까요? 오늘은 이 간병인보험이 정말 필요한지 대해서 객관적인 팩트와 객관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진짜 이 간병인보험이 필요한지, 필요하다면 어떤 구체적인 이유 때문에 필요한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다시피 지금 대한민국 사회는 초고령화 시대로 점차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노후가 돼서 장기 입원을 하게 됐는데 가족 중에서 간병을 해줄 사람이 마땅치가 않아서 사설 간병인을 사용하게 된다면 어떤 경제적 리스크가 있을까요? 이분께서는 친정 아버님께서 폐렴으로 입원을 했다고 합니다. 간병인을 구하는데 오 일 정도 필요하다고 하는데 하루 일당은 어느 정도 수준이냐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어떤 분은 하루에 십삼만 원, 어떤 분은 하루에 십사만 원, 어떤 분은 명절 같은 시즌엔 이십사만 원까지도 간병인 일당이 지출이 된다고 합니다. 어떤 분은 십육만 원, 십칠만 원 간병비가 부담스럽다고 댓글을 남겨주셨네요. 예를 들어서 디스크 수술로 인해서 십사 일 입원을 해서 간병인 사용 평균임금 십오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이백십만 원이라는 비용이 지출이 됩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요, 이러한 입원 기간이 길어진다고 하면 간병비에 대한 부담은 커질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께서도 공감하실 겁니다. 이 간병 대비의 필요성은 인지를 하시는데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과거에는 이 간병인 보험을 잘 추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간병인 보험을 가입할 필요가 없다고 주장하시는 분도 현재 있는 건데요. 왜냐하면 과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 보험사에서 간병인을 직접 지원해주는 간병인 지원 일당만 판매를 했습니다. 어, 사실 간병인을 보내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보장 내용은 상당히 좋습니다. 하지만 해당 특약은 현재도 비갱신형은 아직까지 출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십 년 갱신형만 판매를 하고 있고요. 과거에는 삼 년 갱신형으로만 판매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간병인 사용일당이 출시를 했는데, 간병인을 사용하게 되면 요양병원 제외 요양병원 이런 의료기관에 따라서 설정한 가입금액을 지급을 했었는데, 사실 과거에는 간병인을 구하기가 쉽지 않다는 지적이 있었기 때문에 해당 플랜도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았던 추세였는데, 요즘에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런 간병인 플랫폼이 활성화가 됐고 점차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비교적 쉽게 간병인을 구할 수가 있죠. 그리고 현재 대부분의 보험사에서 약관을 개정해서 사업자 등록된 업체를 통해서 간병 서비스를 제공을 받으면 간병인으로 인정을 한다, 이렇게 약관이 개정이 됐습니다. 만약에 이런 케어네이션, 이런 간병인 플랫폼을 통해서 가족이 간병인으로 등록해서 실제 간병인 업무를 수행을 했다고 하면 보험사에서도 인정을 해서 보험금을 지급을 하고 있죠. 그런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간병인 약관이 개선이 됐는데 간병인을 사용해서 실질적으로 간병 서비스를 사용을 해야 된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명시가 됐고 유상으로 돈을 지불하는 것을 확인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간병 중개 서비스 사업자는 직업안정법상 직업소개 사업으로 등록되어야 한다고 하는데, 제가 확인해 본 결과 대부분의 간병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에서는 직업소개 사업으로 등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증빙 서류, 간병인 사용 계약서라든지 간병인 사용 확인서, 간호 기록지를 제출을 요구할 수 있기 때문에 가족 간병을 하더라도 이런 부분을 철저하게 하신다고 하시면 보장받으시는데 문제는 없으신데요. 사실 이러한 추가 서류들은 실제 보험금 청구할 때 이전에도 요청하는 회사들도 있었기 때문에 크게 바뀌었다기보다는 이렇게 간병인 보험을 가입하고 청구 시에 이런 부분을 좀 주의하셔서 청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을 기점으로 간병인 보험의 보장 금액도 커지고요. 보험료도 보시는 것처럼 낮아졌습니다. 요양병원을 제외한 의료기관에서 간병인을 사용하게 되면 하루 이십만 원, 요양병원 오만 원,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사용하면 하루 칠만 원 제공하는데 보험료는 삼십일 세 남성부터 육십일 세 여성까지 이렇게 부담이 적은 보험료로 준비가 가능합니다. 심지어 삼십일 세 여성분은 만 오천이백십사 원, 오십일 세 여성분도 이만 팔천백사십일 원입니다. 해당 플랜은 이십 년나 구십 세 만기 비갱신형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공감하시겠지만 현재는 남이 나의 노후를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본인이 내가 직접 노후 대비를 하셔야 되는데 현재 간병인보험의 상품 경쟁력이 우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간병인보험 하나쯤은 여러분들께서 노후 대비 플랜으로 준비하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다만 간병인보험을 이미 가입하신 분들 그리고 가입 예정이신 분들, 이 부분 중요합니다. 간병인보험에 단순히 보험료만 비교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보험료만 비교해서는 안 됩니다. 간병인보험은 여러분들께서 보상을 받으시려고 가입을 하시는 건데 간병인보험을 판매하는 회사들이 약관 세부 내용이 다 다릅니다. 이러한 부분은 소비자분들께서 잘 알 수 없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어떤 회사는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간병인을 사용하게 됐을 때 보장을 한다. 어떤 회사들은 치료 목적, 직접적인 치료 목적 명시가 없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차후에 보장받을 때 이 치료가 치료의 직접적인 목적인지 후유증, 합병증 목적인지 그런 부분 때문에 분쟁의 소지가 충분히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 보험금의 지급 조건도 강화가 됐기 때문에 기존 간병인을 이미 가입하셨던 분들 한번 내 보험약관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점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신규 가입을 하신다면 진짜 간병인 보험 전문가를 통해서 제대로 된 비교 분석 그리고 차후의 보상 부분까지 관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진짜 간병인 보험 전문가 저희 보험탈출구의 상담이나 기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저희 보험탈출구 카카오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